에이피티 안전교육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조리실, 주방, 식당에서는 수많은 전기기구가 사용됩니다. 이 기구들은 전기 코드를 통해 전력을 공급받는데 코드 연결이 불량하면 감전사고나 화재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별거 아니겠지라는 작은 부주의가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전기 코드 연결 불량으로 인해 발생하는 사고의 유형과 실제 사례, 그리고 구체적인 예방수칙을 중심으로 구성했습니다. 일. 헐거워진 연결, 괜찮겠지라는 방심의 대가. 콘센트와 플러그가 제대로 결합되지 않고 헐거울 경우 접촉면에서 스파크가 튀거나 열이 발생합니다. 이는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특히 여러 기구를 동시에 사용하거나 플러그를 자주 꽂았다 뽑는 곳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사고 사례, 한 레스토랑의 주방에서 조리사 김씨는 전기 그릴을 사용하기 위해 플러그를 꽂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콘센트가 헐거워 플러그가 제대로 고정되지 않았고 그냥 쓰자는 생각으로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는 플러그를 꽂는 순간 치지직하는 소리와 함께 스파크가 튀면서 손가락에 전기 화상을 입었습니다. 조사 결과 콘센트의 내부 전선이 낡아 헐거워졌고 불완전한 접촉으로 인해 스파크가 발생하면서 사고가 일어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눈에 잘 띄지 않는 연결 불량도 큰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문어발식 콘센트, 빨리빨리가 부른 비극. 하나의 콘센트에 여러 개의 전기 코드를 연결하는 문어발식 사용은 과부하를 일으킵니다. 콘센트가 감당할 수 있는 전력량을 초과하면 전선이 뜨거워져 화재의 원인이 되며 누전 차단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고 사례, 한 카페의 주방에서는 여러 개의 전기기구를 하나의 멀티탭에 연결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전기포트와 토스터기처럼 전력 소모가 큰 제품들을 동시에 사용하면서 멀티탭이 과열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전 직원이 퇴근한 후 멀티탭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불꽃이 튀었고 결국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근 상점 직원의 빠른 신고로 큰 피해는 막았지만 주방 일부가 전소되어 막대한 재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사고는 빨리빨리라는 생각으로 안전을 무시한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삼. 노후 및 손상된 코드, 숨겨진 위험. 오래 사용한 전기 코드의 피복은 갈라지거나 벗겨질 수 있습니다. 특히 무거운 물건에 눌리거나 문틈에 끼어 손상된 코드는 내부 전선이 노출되어 감전 위험을 높입니다. 이러한 코드를 그대로 사용하면 물기가 닿거나 다른 물체와 접촉할 때 감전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고 사례, 한 단체 급식소의 조리원. 박 씨는 낡은 믹서기 전선에 피복이 벗겨져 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조심해서 쓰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며 테이프로 감아둔 채 계속 사용했습니다. 어느 날 믹서기를 닦던 중 젖은 행주가 벗겨진 전선에 닿았고 그는 순간적으로 감전되어 넘어졌습니다.
박 씨는 경미한 화상에 그쳤지만 이 사고는 낡은 장비의 위험성을 무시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박 씨는 그 후로 어떤 전기기구도 낡은 상태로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 전기코드 연결 불량 사고 예방을 위한 세 가지 핵심 수칙. 위와 같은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실천해야 합니다. 일. 정기적인 점검 및 보수. 모든 전기 제품의 전선, 플러그, 콘센트 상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전선이 벗겨지거나 그을린 자국이 있거나 콘센트가 헐거워졌다면 즉시 관리자에게 보고하고 교체해야 합니다. 이. 안전한 사용 습관. 하나의 콘센트나 멀티탭에 여러 전기기구를 연결하지 마세요. 특히 전력 소모가 큰 기구는 단독 콘센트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플러그를 꽂을 때는 헐거움 없이 단단히 고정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삼. 전문가에게 의뢰. 전기 설비에 문제가 생기면 직접 수리하려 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에게 의뢰하세요. 전기 작업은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전한 주방 환경은 작은 관심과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이 교육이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